키고. 야, 오늘 야생할 거야.
뭐야 너?
진짜 순수 야생 몰라?
재미없어. 너 어딘지 보여.
나도 보여. 어딨지? 잠깐만. 여기 있다.
야, 간다.
이쪽에 있다.
어?
이쪽에. 야, 나도 간다. 너 어딨어? 뭐야, 없어졌어.
너 어딘데? 너 어딘데?
어, 뭐야? 아니, 어딨어? 아니, 왜 저거 없어졌어? 상대방 보이는 거?
뭐가? 웅클릭을 누르면 안 보이나봐.
아, 왜 우클릭 눌러! <laughs> 어딨어? 이걸로 불량.
여기야!
아니야, 어디?
왜 못 찾아?
아, 여기 있네, 얘.
여기 없어.
마플이요. 아, 닉네임 써!
<laughs>
야, 우리 야생이야.
재미없어. 재미없어 너. 아, 뭐야 이거 왜 나도 체력 깎여 이거? 어? <laughs> 같이 죽어. <laughs>
아무튼 서로 피통이 공유가 됩니다. 뭐하냐? <laughs> 아, 뭐하냐고! 아파! 야, 결국 너도 아프잖아, 근데 이거.
<laughs> 나 죽어, 너도 죽어. <laughs>
야, 엔더 드래곤 잡으러 가자.
엔더 드래곤 어떻게 잡아? 다이아몬드나 캐.
어? 아니, 지금부터 엔더 드래곤 잡으면 가면 되지.
아, 어떻게 잡아 그거를?
야, 우리 그냥 맨몸이면 되지 뭘.
어?
야.
와, 야, 여기에 철광석 있어. 철광석.
어디?
이거 캘게. 내가 철광석.
어디였지? 아! 아!
아!
<laughs> 죽지 말라고!
아! 아, 철광석 있었다고. 철광석.
어디?
근데 체력 회복이 왜 안 되냐고. 아, 아프다고. <laughs>
자.
오케이. 철광석 캐고 올게.
<laughs> 저랑 나무 곡괭이를 어떻게 캐냐고!
아, 여기 돌 캐면 돼.
어딘데 너? 아, 자꾸 물속에 들어가지 말라고!
왜 여기 철광석 있다고 여기.
어딘데? 아, 여기 숨 쉬는 것도 있네.
여기 있잖아, 여기 철광석.
숨을 쉬어.
아, 여기 숨을 쉬면 되겠네 여기서.
아니,
어?
미쳐버리겠네 진짜.
아, 나 진짜. 야, 나 곡괭이 만들었어. 어? 어, 아. 야, 이렇게 협동하면은 게임이 너무 쉽게 끝나요. 어?
아니, 그니까 엔더 드래곤 잡으러 가자고.
나는 너를 방해를 할게. 어?
아니, 그런 게 어딨어!
너가 철광석을 캐, 운터.
어.
어?
그럼 나한테 철광석을 캐는 미션을 주는 거야?
알겠지?
그럼 난 철광석만 어떻게 방해할 거야?
내가 너를 방해할게. 알겠지? 응.
아니, <laughs> 아니 미쳐버리겠네. 아, 이거 어떻게 이러면.
<laughs> 아, 너가 안 죽게! 어? 잘 관리를 해줘야지, 나를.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씨. 어디 갔어? 아, 어디 갔어? 어디 갔어?
<laughs> 아, 왜 너 쳐!
<laughs> 어디 간 거?
어? 야, 야, 철거사 아직 못 깼잖아.
지켜줄게.
철거사 못 깼잖아.
아니, 어디 갔어?
야, 좀비다. 얘 잘생겼는데, 얘?
아, <laughs> 미쳐. 아, 야, 뭐.
잘생겼는데, 이거? <laughs>
아, 돌아버리겠네 진짜.
오, 아이템 떨궜다.
아니, 이딴 컨텐츠 아니라고.
<laughs> 야, 내가 아이템 다 먹었어, 이거.
아, 나 미치겠네.
어?
또 나무 캐야 되네. 아니, 협동을 하자고. 엔더 드래곤 잡으러 가자고.
아이, 협동이라니. 협동하면 너무 쉽잖아, 게임이.
아니, 엔더 드래곤 잡으러 가는 건 어렵다니까. 피통이 공유인데. 아, 진짜.
나는 너를 방해를 할 거야. 어? 봐봐, 운터 여기 봐봐, 여기, 여기.
어디.
여기, 여기, 여기.
어. 아니, 그거 그냥 들어가면 어떻게 하냐고. 내가 이걸 어떻게 살려내냐고 이거를.
<laughs> 아니, 잘 살려해봐, 이거!
아니, 이걸 어떻게 살려내 이거를.
어? 아, 몰라! 네가 알아서 살려봐!
<laughs>
어? 아, 나 왜 이렇게 못해?
야, 나 피 반칸이야. 뭐야 이거.
야, 엔더 드래곤 잡으러 갈 거야?
엔더드래곤 잡으러 가자니까. 아니, 또 어디 갔어?
아, 나 나무 캐고 있어, 나.
아, 나무 캐고 있네. <laughs> 야, 친구 들어오는데?
안 돼! 야, 이게 나무 캐는 전술이야.
아! <laughs> 둘 다 맞아.
<laughs> 아, 너무 아픈데. 아, 왜 따라와! 따라오지 마!
아이, 쫓아야 될 거야. 네가 뭐 할 줄 알고. 이게 얼마만에 운터 마플 야생 협동이냐.
이거 너무 안 돼? 아, 나 진짜. 아, 이거 이러면 안 되는데, 이거. 어?
아니, 뭐가.
야, 땅굴 들어가서 그냥 모닥불 피우고 숨 쉬고 있으면 돼.
아니, 근데 다이아몬드를 캐러 가야 될 거 아니야. 야, 맞지 마라.
아마, 야, 스켈레톤이다. 활 쏜다, 근데. 야, 스켈레톤였어!
<laughs> 피해!
아!
아, 씨.
야, 거미야, 거미! 거미, 거미! 아!
아, 맞지 말라고 일부러. 너 그냥.
아, 일부러 만든 거 아니야!
아, 나 갇혔어.
아, 스켈레톤였어!
아, 어딨어, 어딨어.
일부러 만든 거 아니야!
내가 지켜줄게, 내가 지켜줄게.
아, 진짜 살려, 살려, 살려.
어딘데?
나 왔어. 야, 여기 있어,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아.
아, 왜 맞아! 어?
어, 안 돼, 안 돼.
여기, 여기, 나 여기 있어, 여기.
어, 몸이 너무, 아니, 가만히 있지 말고! 몸이 오다!
<laughs> 야, 뭐 잡았다. 어? 야, 전략 전술이야, 이게.
그러네, 잡았네.
어? 와! 와! 아, 맞지?
아, 씨!
야, 해변가로 가, 해변가로.
회복하러 가, 회복하러. 아, 씨!
여기 작업대 있어, 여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우리 살았어, 우리 살았어.
어, 사.
우리 살았어. 어, 살았어, 살았어.
어, 야, 내가 선물 줄게. 야, 이거 야생하면 이렇게 선물 주는 거야, 자.
여기, 여기, 여기. 어? 야, 돌곡괭이 좋다, 야. 아!
야, 깻모 썼어. <laughs> 아, 깻모 썼는데 왜 죽어?
<laughs> 깨부숴서 죽어 이거.
어? <laughs>
야, 엔더 드래곤 잡으러 가자.
오케이, 야, 가자.
가자.
난 준비됐어. 응. <laughs> 아유, 여기. 아, 체력 공유 되잖아.
아! 나 못 들어가!
<laughs> 아, 회복된다, 회복된다. 야, 허기로 회복해, 허기로 회복해. 아, 야, 내가 엔더맨 잡아서 줄게. 엔더맨 잡아서. 엔더의 진주 내가 해주면 되잖아.
이렇게 잡을 수 있어? 겁나 아픈데. 못 잡잖아 너.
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이거 내가 이걸 왜 못 잡아?
아!
아,
아니 미친.
야, 들어.
또 들었어, 또 들었어. 아, 뭐야.
오케이, 체력 회복시키고 일단.
아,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야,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오, 됐다, 됐다, 됐다.
떨어졌어, 떨어졌어, 떨어졌어. 가네? <laughs>
<laughs> 디펜스야? 엔더맨 디펜스냐고. 어, 야, 내가 진짜 아
어디 갔어? <laughs>
<laughs> 빠졌어. 빠졌어. 아, 이거 왜 바로 엔드 월드로 들어오는 건데 말이 안 되잖아 이거.
아, 뭐야!
와!
아, 일로 쏜다고 쟤? 아니, 뭐야 쟤.
야, 내가 진짜 엔더 진주 던져서 보내줄게 진짜로.
와줘, 꼭 와줘. 근데 궁금한 게 있어.
어.
그 엔더진주 어떻게 줘 나한테?
내가 엔더 진주를 너한테 던져서 맞추고 엔더 진주를 우리 둘 다 써서 나오는 거지.
그 몇 개를 구해야 되는 거고.
안 죽어 엔더맨.
어?
엔더맨이 사라졌는데. 엔더맨 어디 갔어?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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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마리 발견, 한 마리 발견. 오케이, 오케이, 어그로 끌었어, 어그로 끌었어.
그랬어.
雷の呼吸、一の型。霹靂一閃。
아! 안 돼!
<laughs> 뭐 왜 이렇게 많아?
아니지, 야, 이거 아니잖아. 이거 저기 들어가는 거 아니야.
그게 아니야, 아니야.
어?
아무튼 야, 이렇게 체력 공유로 약간 다양한 걸 한번 시도해볼게.
아, 이제 설명이 끝났구나, 이제. 아. <laughs>
야, 어땠어?
응?
아, 왜 재미없어!
재미없어!